다음 도착지는 갓바위입니다. 대구의 북동쪽 경계, 해발 850m의 팔공산 관봉에 자리 잡은 갓바위의 정식 명칭은 관봉석조여래 좌상, 팔공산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곳으로 전국적으로도 널리 알려진 소원 명소입니다. 갓바위 부처님을 만나러 가는 길에서는 많은 사찰과 암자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선본사와 광덕사, 관암사와 보은사, 약사암 등이 그것. 산길 중턱에 자리 잡은 대한불교 태고종의 관암사는 신라시대 만들어진 천년고찰이며 한국 불교 약사 신앙의 대표적인 성지 선본사는 1년 내내 참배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그 내력으로 보나 형태로 보나 통일신라시대 최고의 걸작으로 꼽히는 게 당연한 일이지만 관봉석조 여래좌상이 유명해진 건 신심으로 빌고 빌면 소원 하나는 꼭 들어준다는 대중들의 입소문 때문입니다. 이 정성 하늘에 닿을까 마음을 다해 한 계단 또 한 계단 걷는 길이 수행이 먼 곳에 있지 않음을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곳. 갓바위 관봉석조 여래 좌상에서 마음속 소원 하나를 품어보십시오.